그러면은 <clears throat> 내가 아무리 뭐 멋있는 사람, 뭐 키 크고 잘생기고 막 훈훈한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도 어, 그래? 어, 그렇지. 뭐 멋있긴 하네. 그러고 넘어가져요. 뭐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막 초연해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재밌는 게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나한테 호기심을 느끼게 돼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팜코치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아, 연애 하긴 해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귀찮고, 혹은 아, 괜찮은 사람은 다 어디 있는 거야? 내 주변에만 없어. 라든지. 만약 그랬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을 확 바꿔줄지도 몰라요. 오늘은 왜 우리가 연애를 많이 해봐야 하는지 그 숨겨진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도대체 왜 연애를 많이 해봐야 될까요? 아주 근본적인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우리 인간은요, 여러분, 수백만 년 동안 진화론적으로 나의 최적의 짝을 찾도록 설계된 존재예요. 좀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우리는 좋은 사람 만나서 연결되고 싶어 하는 사랑 탐색 기계나 다름없다는 거죠. 그래서 혼자 있으면 외롭고 자꾸 막 연애하고 싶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절대 여러분 이상한 게 아니고 아주 지극히 정상입니다. 뇌과학적으로도 사람은 짝을 찾고 사랑을 할 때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감을 느낀다고 해요. 도파민이라는 그 호르몬 아시죠? 연애 초반에 이 도파민이 완전 그냥 폭발을 하면서 그냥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설렘과 짜릿함, 행복감을 느끼잖아요. 그게 우리가 그 느낌을 알기 때문에 또다시 이제 연애를 갈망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또 이제 또 이게 다가 아니라 안정기에 접어들면은 도파민 대신에 옥시토신이랑 세로토닌 같은 그런 안정감, 편안하고 포근한 그런 안정감을 주는 그 호르몬이 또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근데 그 이 안정감은 우리가 마음 깊숙한 곳에서 안전 기지를 찾는 그 애착 본능과도 또 연결이 되어 있죠. 자, 어쨌든 그 예전에 느꼈던 그 강렬한 짜릿함과 포근한 행복감, 이 두 가지를 계속 우리가 기억을 하기 때문에 다시 그 감정을 찾으려고 자꾸 돌아가려고 우리가 그 사랑을 찾는 거죠. 근데 이렇게 그 마음이 원하는데 우리가 이걸 억누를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죠. 우리는 그 자연스러운 그 감정, 사랑을 찾으려는 우리의 본능, 이거를 인정을 하고 그걸 채워주려고 노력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제 알겠는데 진짜로 저는 만날 사람이 주변에 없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여러분, 과연 없을까요? 우리가 그런 노력, 그런 좋은 사람을 찾으려는 노력은 하지 않으면서 없어요, 남자가 없어요 라고 그렇게 한탄만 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선 모임을 나가보세요. 그러니까 물론 소개팅도 좋아요. 소개팅 해서 많이 이렇게 주변에 친구도 많고 인맥도 많고 그러면은 소개팅 당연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 다음 두 가지 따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로 모임이에요. 모임인데 아무 모임이나 나가면은 좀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아무 사람 만나가지고 나는 그냥 연애 자체만 하면 된다. 그러면은 괜찮거든요. 동네 모임, 나이 비슷한 모임, 그런 거 가면은 그냥 진짜 딱 그 목적인 사람들이 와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근데 만약에 나는 좀 진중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좀 진지하게 가볍지 않게 만나고 싶다 하면은 그런 진짜 그런 공부 같이 하는 모임, 운동을 같이 하는 모임, 배드민턴 모임, 등산 모임, 그 다음에 독서 모임, 재테크 공부 모임, 스터디 모임, 이런 거를 아주 강력 추천을 해드립니다. 왜냐면 이런 모임 자체가 내가 뭔가 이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자기 개발하고 막 성장하고 발전하려고 하고 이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진중하고 좀 뭔가 좀 진국이고 이런 좋은 분들이 이 모임에 대거 포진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모임을, 이런 형태의 모임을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플이에요. 소개팅 어플. 그 소개팅 어플에 굉장히 거부감을 느끼는 여자분들 계신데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좀 가벼운 목적으로 오시는 그런 남자분들이 좀 많긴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게 어떤 모임에도 괜찮은 사람은 있고요. 또 별로이고 막 이상한 사람은 또 어떤 모임에든 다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모임에서 그 좋은 사람을 어떻게 찾아낼 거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래도 아, 난 거부감이 든다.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대화만이라도 해보세요. 프로필 설정하시고요. 거기 가서 이런 사람이랑 대화를 해보니까 내가 재밌고 너무 막 즐겁다. 대화가 막 술술 풀린다. 내가 이런 사람이랑 잘 맞는구나. 이런 정보도 얻으실 거고요. 그리고 내가 또 어떤 사람, 저런 사람이랑 대화를 해보니까 자꾸 대화가 끊기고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막 무슨 지루하기만 하고 뭔가 이렇게 서로 그냥 기분만 나빠지고 막 이럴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은 아, 내가 저런 사람이랑 대화를 하면 내가 잘 안 맞는구나. 이런 사람은 별로 대화가 안 통하고 재미가 없고 별로 만날 필요가 없겠구나. 그런 간접적인 정보를 얻는다는 거죠. 물론 직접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해보는 게 가장 내실 있는 경험치긴 해요. 그렇지만 그냥 대화만으로도 간접적인 연애 경험을 쌓게 된다. 내가 어떤 사람과 대화가 잘 통하고 어떤 사람을 어떤 스타일의 대화 패턴을 좋아한다 하는 것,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잘 맞는다 하는 것도 이제 알게 되는 거니까 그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추천을 드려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 제가 이 모임 그리고 뭐 어플 이런 걸로 인해서 제가 원 없이 연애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그 상태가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내가 아무리 뭐 멋있는 사람, 뭐 키 크고 잘생기고 막 훈훈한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도 어 그래? 뭐 그렇지. 뭐 멋있긴 하네. 그러고 넘어가져요. 내가 막 집착을 하고 막 무슨 막 너무 막 심쿵을 하고 막 너무 좋아서 막 어쩔 줄 모르고 막 그런 게 없어요. 왜냐면 내가 뭐 연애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게 그 잠깐이라는 걸 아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내면이고 나와 얼마나 대화가 잘 맞고 같이 있을 때 행복하고 그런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알게 됐기 때문에 이제 뭐 외모만 가지고 혹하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외모보다는 내 내면이 잘 맞는 게 더 어렵고 그게 그 찾기가 거의 뭐 진짜 힘들다라는 거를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연애를 많이 하고 경험치를 쌓고 그러면은 뭐 이제 내가 초연해지잖아요. 어떤 그런 외적인 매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 뭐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막 초연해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재밌는 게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나한테 호기심을 느끼게 돼 있는 거예요. 왜냐면, 아, 나는 뭐 어디 가서 안 꿀리는데? 뭐 어디 가서 다 무슨 여자들 관심만 받았었는데? 어, 이 사람은 왜 아무렇지 않아 하지? 어, 이상한데? 왜 그렇지? 하면서 오히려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패턴이 이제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여러분, 연애를 가장 잘할 수 있는 최상의 심리 상태예요. 이건 진짜 아무나 못 갖는 거잖아요. 진짜 내가 진짜 초연해져야지만 이제 이런 텐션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상태를 무조건 쟁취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연애의 본질과 나의 선호를 확실하게 알게 된 사람의 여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부터는 연애를 그냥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 노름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연애를 통해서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다양한 성향의 사람들을 만나고 부딪히고 맞춰가면서 진짜 나한테 맞는 사람이 누구인지, 내가 어떤 가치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런 거를 명확하게 이제 깨닫게 되거든요. 이제 이러면서 내 주관이 확실해지고 내가 단단해지고 외부 상황이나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진짜 강한 사람, 내 주관이 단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귀찮아하거나 다른 우선순위에 밀려서 계속 연애를 미뤄두지 말고 그냥 열심히 적극적으로 기회를 찾아서 다양한 그런 어떤 연애 경험을 쌓아보시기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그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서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생기고 나에 대해서 알고 나에게 맞는 최고의 사람을 알아보는 눈이 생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연애를 하려는 노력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경험들이 결국 여러분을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경험담 그런 것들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